저는 오늘 일부 예배 참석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여러분의 신앙도, 여러분의 삶도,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자식 농사도, 여러분의 부부도, 여러분의 인생과 사업 여정도 성령이 이끌어가게 하옵소서. 오늘 내가 오늘도 세상 밖에 있지 않고 오늘도 이 예배당에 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 모습이 여러분 성령을 받은 증거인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예수로 내 마음에 충만한 상태. 성령이 내가 주인이 아니라 성령님이 주인된 상태. 내가 뭘 계획하고 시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다는 말은 성령님 내가 오늘 누구 만나러 가야 되는데요. 성령님 내가 누구하고 결제해야 되는데요. 내가 무언가를 선택해야 되는데요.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해야 되는데요. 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하나하나 그분께 묻고 그분께 여쭈며 그분과 상담하며 그분께서 그분을 앞세우고 가고 있는 이 상태가 성령 충만한 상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여러분 주님 성령님께 충만했단 말은 내가 그분께 붙잡혔다는 말이고 그분께 이끌림을 받는다는 것이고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산다는 말이고 그분이 주신 능력으로 살아가니 내가 없다고 없는 것이 아니라 그분은 다 있고 내가 약하다고 약한 것이 아니라 그분은 힘이 있으니 그분은 모르는 것이 없는 그분은 전지하시고 그분은 다 할 수 있는 전능자니 그분께 내가 맡기고 의지고 기대는 순간이 성령 충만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성령 세례에서 뭘로 나가야 돼요? 성령 충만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누가 계신다? 성령이 계신다. 그럼 이 성령이 나의 주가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 그분이 나를 끌어주기를 원하시면 아멘. 그분이 나의 문제의 해결자요, 나의 모자람을 채우시고 나보다 앞서서 나의 인생의 길을 내어주시며, 여러분 정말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문제에 있든지 간에 내가 그분께 내려놓고 그분과 상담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에게 맡기고 그분에게 기댈 때 그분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도우신 가운데 할렐루야, 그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나의 주입니다. 그분은 우리 기업의 사장입니다. 그분은 우리 자식의 스승입니다. 그분은 우리 가정의 호주입니다. 그분은 나의 인생의 전부라고 고백할 수 있는 주인공이 내가 되고 싶다. 두 손 들고 아멘. 한 사람도 빠짐없이 사도행전을 이렇게 강의하는 중에 어느 순간에서 그 주님을 만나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게 하시고 주인이 성령으로 체인지 되시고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닌 그분의 이끄심과 도우심을 받아 신앙과 삶이 승리하여 세상에서 우리의 생활과 삶이 예배가 되고 전도지가 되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드러내고 영광 돌리는 복 있는 우리 왕성 가족들, 오늘 온라인 들어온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